이렇게 3D로 다 나오고. 차 거리는 13m.
네.
제가 실측해가지고 입력해놨어요. 여기 또 짧은 차들은 8m부터 10m, 12m.
네.
또 차, 아까 좀 짧았잖아요, 모양이.
네네네.
예, 이걸로 바꿔서 보정을 한 거예요. 얼굴 나와도 돼요?
아,
<laughs> 어떻게 유튜브에 좀 올려드려? <laughs>
<laughs> 아니요.
화질이 어떻다고요? 깨끗하다고요?
네, 아, 너무 좋네요, 진짜.
아, 알겠습니다. 하여튼 잘 사용하시고 이상 있으면 달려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예.
아, 멀리까지 오셔가지고.
자, 카존 360 어라운드뷰 보정판을 깔고 calibration이 완성되었습니다. Calibration 작업 다 마쳤고요. 아, 구미 낙동강 주변 강바람이 엄청나네요. 아주 춥습니다. 체감온도 영하 20도. 아, 어마어마합니다. 추위가. 자, 파비스 13m long body죠. Wingtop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. 자, 외부 카메라 장착 사진 찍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3D로 다 나오고. 차 거리는 13m. 제가 실측해가지고 입력해놨어요.
네.
여기 또 짧은 차들은 8m부터 10m, 12m.
네.
또 차, 아까 좀 짧았잖아요, 모양이.
네네네.
예, 이걸로 바꿔서 보정을 한 거예요.
음.